네, 안녕하세요. 세일즈 매거진 유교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결정적 순간의 대화. 영어 제목은 Crucial Conversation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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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책입니다. 그 증거는 지난 20년 넘게 계속해서 개정 증보판이 출간돼 왔다는 점이죠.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던 책입니다. 대화법, 갈등 조정, 감정 조절, 이쪽 분야에 어쩌면 고전 아닌 고전으로 여겨지는 그런 책입니다. 제가 이 책도 두 번째 읽는 책인데요. 역시 책이라고 하는 것은 반복해서 읽거나 또는 세월이 좀 흘러서 다시 읽으면 그 진가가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읽었을 때는 그렇게까지 감흥이 없었는데, 와, 요즘에 좀 나이가 들고 나서 읽어보니까 정말 맞구나 맞구나 이런 식으로 혼잣말하면서 무릎을 쳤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결정적 순간이란 어떤 순간일까요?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그냥 일반적인 대화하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죠. 그러나 여러분들 직장에서 혹은 사업하면서 혹은 가정생활하면서 여러분들 뭔가 이해관계가 설키면서 감정이 섞이기 시작하면서 대화가 뭔가 산으로 가는 느낌을 받으신 적이 한두 번이 아닐 겁니다. 결정적 순간이라고 하면은 보통 두 사람 이상이 1번 의견 차이가 있고, 2번 중요한 이해관계가 걸린 문제를 다루고 있으며, 3번 감정이 격해질 때 일어나는 대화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정말 내가 생각했을 때 중요한 일인데 상대방과 의견 차이를 보일 때, 그래서 감정이 뭔가 격해질 때, 그럴 때 어떻게 우리는 대화를 해야 할까요? 그런 것에 대한 답을 주고 있는 책입니다. 이 책의 도입 부분에 아주 대표적인 사례가 등장합니다. 여기는 어떤 조직에서 상사와 부하 간의 대화가 나옵니다. 대화가 아니라 사실 갈등이겠죠. 상사는 산드라고요. 부하는 웬디입니다. 그래서 팀장인 산드라가 웬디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웬디, 우리가 정말 중요한 프로젝트를 해야 됩니다. 우리 이거 정말 잘할 준비 되어 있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웬디가 벌써 뭔가 이상한 싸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웬디가 선수를 칩니다. 아, 네, 팀장님, 이거 6개월 정도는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산드라가 이렇게 받아칩니다. 아, 지금 웬디가 지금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군요. 우리가 지금 10월이잖아요. 이 연말까지 끝내야만 합니다. 이러니까 웬디가 갑자기 놀라면서, 아니 팀장님, 이거 지금 저한테 물어보기라도 하셨나요? 당연히 이 프로젝트는 신규로 진행하는 거고, 일반적으로 신규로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6개월 이상은 걸립니다. 정말 양보하고 양보해도 6개월은 잡아야 돼요. 벌써 감정이 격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산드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웬디, 지금 제가 웬디를 잘못 봤나요? 제가 웬디로 하여금 이 프로젝트의 리더로 선임했던 이유가 제가 웬디를 굉장히 신뢰했던 이유이기도 하고 웬디가 누구보다도 우리 회사를 좀 더 잘 이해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 제가 생각한 게 틀렸나요? 팀장도 욱하게 나옵니다. 대표님도 지금 연말까지 다 끝내는 걸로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웬디가 너무 어이없어하면서 아니 그거를 대표님한테 이미 말씀을 드렸다고요? 연말까지 하기로 지금 다 날짜가 정해진 겁니까? 너무 황당해하면서 얘기가 극한으로 치닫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케이스 진짜 많이 벌어집니다. 직장생활 저도 십몇 년 동안 했습니다만 이런 케이스가 정말 비일비재하고요. 대부분 직장에서의 갈등은 이런 어떤 뭔가 대화의 부재, 일방적인 통보로부터 갈등이 일어나는 일이 정말 비일비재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케이스 많으셨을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시겠습니까? 어떻게 그 팀장과 대화를 이어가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웬디라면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자, 사람들은 보통 이럴 때 두 가지 패턴을 보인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파이트, 두 번째는 플라이트입니다. 파이트는 싸우는 겁니다. 팀장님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전 팀장님을 정말 믿었었는데 팀장님은 저에게 아무런 협의 없이 논의도 하지 않고 대표님한테 연말까지 하겠다는 약속을 했단 말입니까? 이게 말이나 됩니까? 라고 하면서 막 울분을 표출하면서 팀장님과 싸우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케이스, 플라이트, 도망가는 겁니다. 도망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침묵도 도망가는 거죠. 난 더 이상 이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 거야. 소위 말해서 삐치는 겁니다. 그래서 침묵을 유지합니다. 누가 무슨 얘기를 해도 그냥 대꾸도 안 하고요. 누군가 나를 위로하려고 다가와도 오히려 조롱하듯이 얘기합니다. 아, 나는 그런 신경 안 써. 아, 난 몰라. 난 그냥 대충 할 거야. 이런 식으로 플라이트, 도망가는 행동을 취하기도 합니다. 자, 이 둘 다 과연 궁극적인 문제 해결로 가는 길일까요? 과연 이 두 가지 방식이 여러분들께 생산적인 대화를 이끌어낼까요? 둘 다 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본질적으로 원하는 것을 찾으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 어떤 사건이 발생했어요. 근데 일단 그 사건에 대해서 내가 움직였기 때문에, 이 사건의 영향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로부터 약간은 독립적인 자세를 견지하면서 내가 진정으로 원했던 거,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이끌어내라고 강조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 상황에서는 누가 봐도 흥분할 만한 일이죠. 흥분한다고 해서 욕먹을 짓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나는 이 문제가 발생하기 이전의 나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내가 원래 이 조직에서 꿈꿔왔던 일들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내가 이 조직에서 꿈꿔왔던 건 뭡니까? 일을 잘하고 인정도 받고 팀장님과도 잘 지내고 동료들과도 잘 지내면서 긍정적인 아이디어를 주고받으면서 생산적인 일을 하는 것이 나의 궁극적인 목표 아니었나요? 그런데 지금 나는 그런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팀장님이 일단 싫고 팀장님을 신뢰를 나는 못하겠고 저 사람과 말도 섞기 싫고 난 저 사람만 보면 너무 화가 치솟고 그렇기 때문에 나의 행동은 뒷담화를 하거나 팀장님에게 안 좋은 소리를 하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입을 다무는 그런 회피형 인간으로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즉 내가 진짜로 원했던 것과 내가 이 사건으로 인해서 나의 행동이 많이 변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책에서는 행동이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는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행동이 내가 원래 원하던 것을 구현하고 있냐라는 겁니다. 절대 그렇지 않죠. 지금 이 상황에서는 나는 너무 흥분해 있고 난 너무 화가 치밀어서 진짜로 내가 원하던 것은 절로 온데간데 없고 나는 감정적으로 너무 화가 나서 이 상황에서 아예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치는 거죠. 바로 이 문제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이 책은 정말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누군가를 애써 조롱하는 것이 나의 진짜 목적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은 정말 그런 사람이 아니었을 겁니다. 사회가 여러분들을 찌들게 만들었다고요? 물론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거를 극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여러분들의 그 마음, 즉 행동 경로를 바꿀 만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행동 경로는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어떤 자극과 여러분들의 행동 사이에 이 패턴을 바로 행동 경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의 생각이 나의 행동으로 옮겨지는 그 경로를 말하는 게 바로 행동 경로겠죠. 그런데 이 행동 경로가 많이 왜곡되어 있는 겁니다. 왜 그렇죠? 나는 기분이 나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어떤 자극을 받았습니다. 나는 그 자극으로부터 기분이, 감정이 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안 좋은 행동을 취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사이에 방금 제가 공간이라고 표현했잖아요. 그 공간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길래 나는 그런 안 좋은 행동을 하고 있는 걸까요? 바로 그 공간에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스토리를 창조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스토리는 여기서 뭐냐면요, 우리가 보통 누가 어떤 주장을 하게 되면 그건 당신 얘기고, 우리가 보통 그런 얘기 할 때 있잖아요. 굉장히 조롱하듯이 그건 당신 얘기고 할 때 그 당신 이야기, 바로 그게 스토리입니다. 당신 이야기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만들어낸 그냥 스토리예요. 자, 여기서 팩트는 뭐냐면은 팀장님이 나와 협의하지 않고 나와 논의하지 않고 마감일을 정해버린 거. 그 다음에 팀장님이 나에게 일방적으로 지시하는 그런 행동. 그것은 팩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 자극을 받은 나는 나만의 스토리를 생성해냅니다. 어떤 스토리를 생성해냅니까? 나만의 생각에 빠지게 돼요. 팀장님이 지금 나를 무시하고 있어. 팀장님은 자기가 지시만 하면 내가 무조건 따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자, 이런 것들은 얼핏 들어서는 사실 같지만 사실 사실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어디까지나 감정에 대한 문제고 어디까지나 추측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럴 확률이 80%, 90% 이상이라 할지라도 일단 거기서 멈추라는 겁니다. 아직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러한 잘못된 여러분들의 스토리가 여러분들의 태도를 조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술 더 나아가서 본인만 출세하려고 하고 나의 공치사를 다 뺏어가려고 하고 있어. 거의 소설을 쓰는 겁니다. 이러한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러한 스토리를 내가 창조했기 때문에 나의 행동은 fight or flight, 맞서 막 투쟁하거나 아예 그냥 무시하는 전략으로 나가게 된다는 것이죠. 얼핏 듣기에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보이지만 제3자가 봤을 때는 굉장히 불합리한 그런 행동 경로를 갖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 스토리에 여러분들의 행동이 좌우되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강조합니다. 이때 사람은 본능적으로 코스프레를 한다고 해요. 피해자 코스프레. 나는 피해당했어. 지금 팀장이 나를 갈구고 있어. 지금 팀장이 나를 못 살게 굴고 있는 거야. 팀장은 날 이용하고 있어. 나는 피해자야. 라고 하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요. 동시에 상대방을 악마화한다고 합니다. 저 사람은 악마야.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나한테 저렇게 대할 수가 없어. 하지만 저 사람은 악마기 때문에 항상 365일 동안 나를 갈굴 생각만 하기 때문에 지금 나를 저렇게 대할 수밖에 없는 걸 거야 라고 하면서 거의 미친 듯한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거죠. 이거는 잘 곰곰이 생각하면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요, 사실 이거는요, 너무 흔한 일이라서 사실 저도 직장 생활할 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적 많았습니다. 이거는 고치는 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자극과 나의 행동 사이에는 그 공간을 둬야 되고 이 공간에서 함부로 내가 스토리를 창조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화에 임해야 할까요? 여기서 대화에 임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대표적인 기법이 바로 STATE 기법입니다. STATE는요, 첫 번째, share the facts, 사실을 공유합니다. 두 번째, tell your story. 여러분이 아까 그 생각했던 잘못된 걸지도 모르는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스토리를 말합니다. Tell your story. 세 번째는 상대방의 스토리를 물어보는 겁니다. Ask for the other person's story. 상대방의 스토리를 물어보는 겁니다. 네 번째, talk tentatively. 잠정적으로 얘기하라. 확정짓지 말라는 거예요. 저 사람 사기꾼이야. 저 사람 못된 사람이고 나는 피해자야. 이런 식으로 확정짓지 말고요. 모든 것을 잠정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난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오픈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encourage testing입니다. 다른 의견을 적극적으로 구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사실을 공유하고 나의 스토리를 얘기하고 상대방의 스토리를 다시 물어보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팀장님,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저번에 저와 사전 협의 없이 데드라인을 대표님과 다 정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팀장님은 저의 의견을 듣기보다는 팀장님의 지시를 너무 일방적으로 강조하신 것 같네요. 여기까지는 사실입니다. 여기는 어떤 감정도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두 번째 단계, tell your story. 당신의 스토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팀장님, 저는 이 부분에서 제가 느꼈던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누구보다도 팀장님을 신뢰했었고 팀장님을 정말 따를 준비가 되어 있었고 지금까지 그래 왔는데 데드라인을 정해서 알려주실 때 전 사실 너무 당혹스러웠습니다. 제가 느낀 건 뭐냐면요, 저의 의견을 청취하지 않으면서 하나의 톱니바퀴처럼 사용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세 번째, ask for the other person's story. 팀장님의 의견을 묻고 싶네요. 그럼 팀장님이 얘기할 겁니다. 아니야, 아니야, 나는 그렇게 생각한 적 없어. 저기 웬디, 지금 회사가 우리 매출도 그렇고 지금 우리 급한 거 알잖아. 대표님도 이 상황에 대해서 너무너무 급하게 생각하고 솔직히 말해서 내가 웬디랑 이거에 대해서 협의할 시간이 없었어. 이렇게 아니면 변명이나 혹은 설명을 하겠죠. 이 부분에서 납득할 만한 게 없는 건 아닐 거예요. 회사가 사정이 굉장히 급하고 매출도 안 나오고 대표님도 이 사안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반대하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웬디 역시 회사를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공감할 필요는 있어요. 팀장님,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하죠. 저도 왜 그거를 공감을 안 하겠습니까? 하지만 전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여쭤보는 겁니다. 저는 이런 패턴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동기부여가 안 되고 팀장님에 대한 신뢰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떨어질 것 같고요. 지금 당장은 이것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저의 동기부여뿐만 아니라 회사의 발전에도 결코 도움이 안 된다고 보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된다면 많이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마도 다음번에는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해봤자 안 통해요. 그러면 아까 처음으로 돌아가서 그렇게 fight or flight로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이 책에서 주장하는 state 기법으로 얘기했을 때 우리는 서로 간에 공감을 할 수 있고 이 문제를 지금은 좀 안 될지라도 향후에는 발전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정말 state 기법은요, 이 책에서 강조하는 대표적인 기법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들도 갈등이 생길 때 그냥 무조건 삐치거나 무조건 도망가거나 무조건 그 사람을 악마화하거나 나를 너무 피해자 코스프레 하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나는 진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떠올리면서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특히 관계를 개선할까를 생각하고 행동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컨셉이 감정이 여러분들의 태도를 지배하지 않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극과 나의 태도 사이의 공간, 그 공간을 잘 한번 활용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Crucial Conversation, 결정적 순간의 대화, 정말 좋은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일독을 권합니다. 자, 다음에도 또 더 좋은 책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